완전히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건 아니죠. 그리고 우리가 모든 죄를 다 완벽하게 회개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. 심지어 회개했다 할지라도 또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. 순식, 순간적으로 하니까. 또 환경에 따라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. 그러면 그런 죄들이 용서가 됩니까? 안 됩니까? 여러분이 죄인 줄 모르는 거, 에? 죄인 줄 모르고 하는 죄, 또 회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어쩌다 한번 실수했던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이 용서가 됩니까? 안 됩니까? 아, 여기 써 있잖아요. 뭐 한다? 용서 받는다. 근데 어떻게 용서를 받는 거다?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용서를 받는 거다.